뭔데 방금? 궤도 다녀감. 선물을 돌려받고 싶다면 뒷동산으로 오세요. 아, 참 딸내미 진짜. 근데 세계관이 사이버펑크인데도 불구하고 집 왜 이래 이거. 훈장이라며 돈 좀 벌었을 거 아니야. 하다못해 지붕은 똑바로 하자고. 딸, 어떻게 올라갔니? 아, 이 기능이구나. 좋다. 모양이 뭔데? 아빠 생일 축하해. 이 케이크 내가 직접 만들었어. 분명 맛있을 거야. 왜냐? 내가 직접 만들었으니까. 딸, 여기 빵집 로고도 마저 지웠어야지. 적어도 저는 내가 예쁘게 꽂았어. 중요한 건 마음이라고. 아빠 사소한 거 신경 쓰지 마. 셋 하면 같이 초 끄는 거야. 알겠지? 하나, 둘, 셋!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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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모른가? 난 알량한 정의 따윈 관심 없다. 모든 것은 명백하지. 마치 영과 일처럼. 넌 잘못을 저질렀고 따라서 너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나한테 무슨 반응을 기대한 거지? 이거 몰라요? 엄청 유명한 애니잖아요. 해커 무사 사이퍼. 해커 무사라고? 네, 네오 데이터 블레이드로 무장한 고관 무사. 방금 대사는 백신 워리어 X를 백신 워리어에 등장할 때 에, 너는 절대, 아, 스포일러는 하지 않을게요. 직접 봐요. 네 조향, 뭐냐, 네 취향은 존중하마. 어. 이제 그만 가야 해. 그 장난감 내려놓고 따라와. 전부 장난감은 아니거든요. 이 칼 정상 작동하는 회로 침투 장치가 내장되어 있는 진짜 해킹 도구라고요. 워낙 쥐다듯이 규제를 하니까 애니메이션 굿즈 속에 섞어서 밀매하는 물건이에요. 어. 근데 아저씨 거기서 뭐하고 있었어요? 기억 변환? 이런 거 관심 있어요? 음... 사실 저도 옛날에 기억 장난질 몇 번 손댄 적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 가짜인 거 티가 나더라고요. 웬만하면 하지 말아요. 이딴 걸 해본 적 있다고? 폐인이 되려고 작정했어? 아이 뭐래, 아저씨가 보고 있으니까 누굴 중독자로 하시나 이거. 이거 왜 보고 있었어요? 아저씨 딸 무슨 일 있어요? 입만 가자. 잠깐 멈춰. 총에 맞았군. 아니, 총으로 다져놨다고 해도 되겠어. 이 로봇 뭐지? 그 말이? 네? 아, 아, 이건 워커라는 로봇인데요. 워커? 네, 마고시 전용 자동화 노동자. 마고시 곳곳에 온갖 노동을 도맡아 하는 로봇 일꾼이에요. 일꾼이라고. 일꾼이 무슨 이유로 벌집이 되었지? 저도 몰라요. 나도 여기 처음 온 거잖아요. 음, 알았다. 무장한 적들이 있는 모양이니 주의하며 전진한다. 가자. 아픔과 고통. 아하, 그러신다 이거지? 아!
로리타 신경회로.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오야. 오, 맞을 뻔했다. 아! 에? 에? 너 왜 터트리는 기능이 있지? 야, 이 시대에도 보살님이 계신다. 와. <laughs> 샤머니즘은 멀쩡하군요. 아! 어? 아. 미미. 어, 맞을 뻔했네. 괜히 빨리 가려다가 골로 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 아, 병사가 있네. 저건 또 뭐야? 저건 상업지구 치안유지대네요. 치안유지대? 경찰인가? 경찰은 아니고 비슷한 걸까요? 비슷한 거 똑바로 설명해. 마고시는 완전 자치도시잖아요. 국가 공권력이 개입할 수 있는 곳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경찰 대신 치안 유지를 하는 무력 조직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마고그룹 소속 자동화 전투 안드로이드예요. 음, 치안 유지라. 무장 수준을 보면 당장 전쟁터에 던져놔도 될 것 같은데. 저것 좀 봐요. 저것들이 범인이었고. 저건 단순한 파괴하는 수준이 아닌데. 꼭 두 번 다시 작동할 수 없도록 폐기 처분이라도 하는 것 같군. 로봇 방범대가 일꾼들을 폐기한다라. 짐작가는 점 있나? 그 말이? 네? 아, 네. 뭐라고 하셨죠? 야! 아하, 정신 똑바로 차려라. 우리를 환영하는 것 같지 않으니?
유성 라디오. 와, 근데 여기 비둘기가 뭐 이리 많아요? 그 한반도가 원래 그렇, 아니 마구시가 비둘기 천국이라고 불린 이유가 있네요. 원래 그랬어? 전 비둘기 싫어요. 연금 많지 더럽지 아무데나 똥 싸지르지. 눈 씻고 찾아봐도 이쁜 구석 없다니깐요. 뭐, 뭐야 저리가! 쳐다보면 뭐 어쩔 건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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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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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아! 음. 가자. 뭐 이렇게 많아? 가자. 쟤 아직도 저러고 있네. <laughs> 아! 아! 너 거기 딱 기다려. 아! 아, 저 성가시네. 어? 아, 방향이 있구나. 성가셔! 아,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담배, 삿포로. 아! 어, 뭐야? 아직도 저렇게 쫓아가고 있네. 아. 점프를 왜 하는 거야? 아. 뻥. 돌아왔구나. 뭐예요? 그런 눈으로 보지 마요. 뭐야, 넌 또?
아이 뭐야 이 김사까치는. 귀여워! <laughs> 뭔데 쓸데없이 귀엽게 생겼어? 저건 또 무슨 저스티스? 그 말이? 진짜 저스티스예요? 진짜 진짜로 코스프레 아니고? 어떻게 진짜 저 어릴 적부터 진짜 진짜 언니 팬이었어요. 언니? 아 진짜 어떻게 언니 저랑 한번 사진 찍어줄 수 있나요? 나이. 사람이었어? 금말이 당장 이쪽으로 와. 아저씨 저스티스는 수상한 사람 아니에요. 얼빠진 소리 하지 말라 김, 김말이. 어. 너 정체가 뭐냐? 귀 먹었냐? 정체를 밝히라고 말했다. 아저씨 저스티스는 과묵한 컨셉으로 인기 있는 거라고요. 컨셉 아니에요? 설마 진짜? 헛소리 그만하고 내 뒤로 와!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야 방금 그 기술. 젠장. 아저씨 저스티스 몰라요? 전국을 떠돌며 사람들을 구하는 떠돌이 용병 저스티스. 저 사람이 구한 사람이 몇 명이고 해결한 문제가 몇 개인데, 제가 어릴 때부터 있었던 사람인데 어, 이 도시와 관계 있을 리가 없어요. 아까부터 대체 뭔 헛소리 하는 거냐? 나도 저자가 누군지 안다. 문제가 뭔지 모르겠나? 시민 전부가 증발한 도시에 저자만 멀쩡히 돌아다니고 있잖아. 그런데도 이 도시와 아무 관계 없다고 말이 돼? 어? 그건... 아! 혹시 저스티스도 이곳의 문제를 해결하러 온 거 아닐까요? 마고시의 일은 극비사항이다. 민간인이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아니야. 아... 그리고 저자가 타고 있는 보행 슈트. 삼 등급 은폐 기능이 달린 군용 사양이다. 영웅놀이를 하는 개인이 입수하는 건... 그 말이 저자 추적할 수 있겠냐? 불가능해요? 정말이에요. 생각해봐요. 저 정체불명의 떠돌이 용병을 추적하려던 사람이 어디 한둘이 있겠어요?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어요. 저를 포함해서. 그렇다면 저자는 잊기로 한다. 우리의 목표는 산나비를 쫓는 거니까. 출발하자.